네, 일단 할로겐 램프가 이제 양쪽으로 안쪽에 이제 보이는데요. 이걸 빼낼 때는 좀 쉬운 거부터 좀 진행을 할게요. 여기 손잡이, 네, 이 손잡이를 눌러줍니다. 누르면서 위로 행하게. 그러면은 걸쇠가 빠지면서, 네, 이렇게 걸쇠가 이제 올라오게 되는데요. 여기 지금 보이는 요 걸쇠, 얘를 요 뒤쪽으로 약간 얘를 들면서 이렇게 탁 하면은, 네, 얘는 걸쇠는 완전히 빠지게 되고, 그 다음에 얘를 잡고 빼주면 됩니다. 그래서 얘를 뺀 다음에 여기 지금 이 램프 같은 경우는 기존에 사용을 하던 거고, 자세히 보면 안쪽 필라멘트가 끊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얘를 뺐고 여기 안쪽에 있는 얘를 이제 교체를 해서 넣은 것입니다. 자, 다시 이제 넣을 때는 요 위쪽, 네, 이 쇠가 여기 보이죠? 여기 조그만 거, 얘가 뒤쪽으로 간 상태에서 얘를 밀어줍니다. 맞춰주고 다시 얘를 위로 약간 이렇게, 됐습니다. 올리면서 딱 고정. 그러니까 할로겐 램프는 이 방식 그대로 껴주면 됩니다. 교체 작업 완료. 그리고 얘가 지금 양쪽 규격이 똑같아 보이긴 하는데 어차피, 네, 맞았죠? 맞은 상태로 다시, 네, 우측, 네, 우측으로 돌려주면 잠금. 얘도 껴주고 예, 우측으로 돌려주면 완료. 그리고 꼬마전구 중앙에 있는 꼬마전구는 얘고, 얘를 뺄 때는 이쪽 우측으로 25도 정도를 돌려주면 돌아갑니다. 이렇게. 그럼 이상 이렇게 빼주고 이렇게 하면 쏙 빠집니다. 네, 여기까지 교체 작업 완료입니다.